네, 여러분 한번 상상 한번 해봅시다. 한 유치부 되는 친구가, 한 일곱 살 되는 친구가 여러분들한테 와서 어, 오빠 아니면은 언니 어, 이렇게 한번 물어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그 아이에게 뭐라고 대답해 줄 것 같아요? 우리 옆 친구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당신은 좋은 사람이에요? 한번 물어보세요. 네, 옆 친구한테 당신은 좋은 사람이에요? 네. 왜 안 물어봐? 빨리 물어봐봐. 당신은 좋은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들 머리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나는 내가 옆 친구한테 내가 어떤 좋은 사람이라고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글쎄, 나는 교회 다니니까 좋은 사람이야. 아니야, 나는 어, 돈이 많으니까 좋은 사람이야. 아, 뭐 어떤 친구는 외모에 자신 있으니까 나는 잘생겨서 좋은 사람이야. 나는 가난한 사람들 도와줘서 좋은 사람이야. 사실 우리가 외부적인 요인, 외부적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판단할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목사님 같은 경우는 목회자 자녀였다 보니까 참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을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 목사님 아들, 목사님 아들, 정광목, 정광목 이러니까 계속 목사님이 어렸을 때부터 어떤 게 생겼냐면은 사람 눈치를 그렇게 잘 봤어. 그래서 아, 저 사람 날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면은 아, 저 사람 화났구나 하면서 눈치를 탁탁탁탁탁 이렇게 봤거든. 그러니까 특징이 뭐가 되냐면은 어렸을 때부터 애늙은이가 되는 거야. 애늙은이. 그럼 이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예, 그 목사님 그 학교에 보면은 그 생활기록부 이런 데 보면은 중일 때부터 고삼까지 항상 똑같았어요. 그게 뭐냐면 어, 뭐 담임 선생님들이 뭐라고 썼냐면은 참 어른스럽다. 그런데 아이가 어른스럽다? 여러분, 이거 칭찬은 아닙니다. 애는 애다울 때가 좋은 거예요. 그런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사람들의 눈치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애늙은이가 됐어요. 음, 외부의 요인을 보면은 여러분들 스스로 봤을 때 나는 외모가 몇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안타깝죠, 여러분. 네. 나의 능력, 여러분 어떨, 어떨 것 같아요? 세상 기준으로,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볼 때 여러분 가진 거 얼마나 가지고 계세요? 그래요. 우리가 이런 질문할 때 아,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 말이에요. 우리는 점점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다르게 한번 말해볼까요? 내부적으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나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지금 목사님이. 나는 아, 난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반면 아, 나는 아, 난 내가 생각해도 난 진짜 왜 이렇게 단점이 많은지 모르겠어 라면서 자기 스스로를 이 채찍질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도 대학교 때 신학교 가면서 신학생 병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혼자 되게 진지충이 되는 거야. 너무 진지해. 그래가지고 말씀 보면서 아, 하나님 난 왜 이렇게 못 살까요? 이러면서 내 스스로 막 채찍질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기분이 어떨 때는 막 은혜 받아갖고 좋았다가 어떨 때는 막 바닥 찍었다가 어떨 땐 좋았다가. 여러분 이게 어떤 사람 같아요 지금? 약간 조울증 환자 같지 않아요? 이거 조심해야 돼. 어? 신학, 우리 여기 공동체에 지금 신학하겠다고 하는 친구들 몇 있는데 조심해야 돼요. 나는 목사님이 이 계속 이 굴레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게 뭐냐면, 아따 광복아 난 사랑이란 게, 아따 광복아 난 평안이란 게, 왜 내 속성을 모르는 거야? 내 마음을 왜 모르는 거야? 내 곁에 오면은 너가 풍성해질 거야. 너가 기름져질 거야. 너가 소망이 꽃 피어질 거야. 이것을 항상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내부적인 것, 외부적인 이런 눈치를 보지 말고 오늘 주제가 뭐냐면은 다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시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나를 평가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뭐가 중요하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한번 말씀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예, 일 장 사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우리 한번 읽어주실래요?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곧 창세전에, 네, 여러분 보시면은 곧 창세전, 여러분 창세전이라고 한다면 뭐냐면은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우리를 택했다. 여러분 믿어지세요? 이 사실이? 영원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셔서 택했다. 내가 너를 지명했다. 너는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이것이 이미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메시지를 지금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우리의 외부적인 조건, 내부적인 조건을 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한 것일까요? 아니죠. 그렇죠? 어, 시원아 그렇잖아. 너의 뭐 부모님을 보고 하나님이 널 선택하셨을까? 너의 외모를 보고 선택했을까? 너 갑자기 불 받아갖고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선택하셨을까? 그게 아니에요. 그런 요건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고 오늘 이 말씀을 자세히 보니까요. 한번 봅시다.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창세전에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을 선택한 거예요. 그 기쁘신 뜻대로 여러분들을 선택했다고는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하겠습니다. 이 예정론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고 싶은데 여러분 조금 오늘 설교 사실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집중해서 잘 봐야 돼. 어, 예정되었다. 내가 선택받는 걸 예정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좀 오해를 좀 많이 해요. 태초 전부터, 창세 전부터, 영원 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 그러면은 왠지 그럼 안 택한 사람들은 뭐야? 그치 용아? 안 택함 못 받은 사람 억울하잖아. 어? 이미 다 정해져 있으면은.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시간 개념과 우리의 시간 개념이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요. 출애굽기 삼 장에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를 때 자기를 뭐라고 소개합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어? 어떻게 스스로 있어요? 여러분 중에 스스로 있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다 부모님 통해서 여러분들 낳게 되죠. 부모님은 누구를 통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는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그러니까 스스로 있다는 것은 우리 개념에는 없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시간적 개념에 속해 있는 분일까요? 속해 있지 않는 분일까요? 시간 제약을 받지 않는 분이에요. 우리 주님께서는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고 시간을 다스리는 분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랑 시간 개념이 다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지금의 이 시간, 이거를 크로노스라고 불리고 하나님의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여러분들을 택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것이 그 영원 전부터 그리고 태초 전부터 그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을 한 명 한 명 부르셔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 가운데 왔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부를 때 말씀이 읽혀지고 찬양을 부를 때 여러분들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하셔서 이 자리 가운데 부르시고 아들 삼아 주시고 딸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 보니까요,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어머니 뱃속에 들어서기도 전에, 그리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이미 내가 너를 성별하였다. 이미 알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외부의 시선, 다른 사람의 시선, 내 스스로의 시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누구의 시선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바라보실 때요, 여러분들을 조연으로 바라보지 않으세요. 엑스트라로 바라보지 않으세요. 이 세상 가운데 뭘로 바라보시냐? 주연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연, 주인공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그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오 번 사진.
네, 여러분 한번 사진 한번 감상 한번 해볼까? 예. 이거 무슨 밭이에요? 이거 라일락 밭인가요? 음, 아, 예. 다음 넘겨주세요. 네, 여러분 자연을 보면은 어떤 생각 들어요? 오, 와, 야, 어떻게 저렇게 만들어졌을까? 와, 되게 신비롭다 이런 생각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성경 우리 창세기를 보면은 그곳에 나와 있잖아요. 뭐라고 하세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여러분들을 그러라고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바로 이 세상 가운데 주인공으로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증거를 우리가 이 자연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려운 말로 목사님 따라해보자. 일반 계시. 예, 성경을 뭐라 그러냐? 특별 계시. 예, 특별한 하나님의 그 계시. 그게 성경이고, 일반 계시. 우리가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전 트립을 꼭 가야 돼. 어? 비전 트립을 꼭 가야 돼. 왜냐? 자연을 봐야 돼. 맨날 이 갇혀 있어가지고 이럴 게 아니야. 목사님은 그 특산도 그 광활한 그 바다를 보면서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그 사랑을 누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꼭 비전 트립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열심히 제자 훈련도 잘 참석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목사님이 구피라고 그 물고기 알죠? 물고기를 이제 키우려고 했어요. 그럼 한번 상상을 해봐요. 자, 먼저 뭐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어항을 샀어요. 큰 걸로. 대자로 샀어. 자, 그 다음에 또 물고기 먼저 어, 어항에다가 구피를 먼저 넣어버려. 바로 그러면은 이 지포 돼버려. 지포. 알았지? 어, 자, 생각하고 말해. 자, 여기다 뭘 사, 뭘 또 넣어야겠어? 그렇지. 돌멩이, 자갈 이런 거 바닥에 까는 거 바닥재들을 깔아야겠죠? 또 어? 산소? 산소는 안 사도 돼. 너 돈 내고 마시냐, 산소? 아, 여과기 말하는 거지? 어, 맞아. 여과기를 사야 돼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물을 붓고 뭐 해야겠어? 어? 풀어? 그럼 바로 또 죽어. 수돗물이니까. 소금을 풀어? <laughs> 아, 그러니까 물잡이라고 해가지고 물을 부어가지고 좀 며칠 동안 냅두고 박테리아를 미리 풀어가지고 그걸 맞춰야 돼요. 안 그러면 또 거기다가 구피를 처음부터 막 수십 마리 집어넣잖아요. 우리 옆방 목사님이 그렇게 했거든. 다 죽어버렸어. 집단 폐사를 당해버렸어. 세 마리, 다섯 마리, 일곱 마리 이렇게 천천히 늘려야 돼요. 그래야지 이 박테리아랑 애랑 살아가는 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게 사이클이 맞아가지고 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 구피를 키우기 위해서 얼만큼 노력했는지 알겠지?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런 마음 아니었을까요? 구피를 풀어주면서 내가 아이고 대충 살다가 죽어버려라 이렇게 풀겠어요? 아니면은 잘 살아라 구피야, 건강해라, 어? 애기도 많이 까고 어? 이러면서 내가 할까? 아니면은 대충 살아라 이럴 것 같아. 정말 정성을 다해서 귀한 마음으로 하겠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이런 마음 비교할 수도 없는 거야. 태초전부터 그 사랑이라니까요. 영원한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거예요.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말이에요. 네, 다음 한번 넘겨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를 택하신 궁극적인 이유가 세 가지 있거든요. 여러분 이 세 가지만 오늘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집중해서 한번 봅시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한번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창세전에 따옴표 돼 있는 게 뭐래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였다. 뭐 하시려고? 빨간 글씨 시작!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게 첫 번째 목적이에요. 궁극적인 목적 중에 하나가 뭐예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 저기 깐난 애기, 뭐 새로운 친구들 저기 우리 애기야. 여보 잠깐만 일어나줘요. 아, 잠깐만 일어나줘. 예. 우리 애기거든요. 지금 그 만으로는 빵살 영 점 육 살 정도 되거든요. 지금. 자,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밥, 그렇지. 밥도 지 혼자 못 먹어. 먹여줘야 돼. 자기 자는 것도 엄청 토닥토닥 해갖고 겨우 재워야 돼. 또 울기. 그래, 울기는 자기 마음대로 해. 막 성격대로 해보러 그냥. 누구 성격 닮았는가? 내 성격 닮은 것 같긴 한데 뭐 와, 또 성격이 보통이 아니거든. 자, 보세요. 우리 애가 오줌을 막 엄청 싸가지고 기저귀가 점점 부풀거든. 그래서 겁나 빵빵해져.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 어떻게 해야겠어? 갈아줘야겠지. 딱 안고 있는데 구수한 된장 냄새, 청국장 냄새가 나. 뭐 했어? 똥을 싸버렸어. 어떻게 해야겠어요? 갈아줘야겠지. 자, 우리 아내가 목사님 피부처럼 까무잡잡할까봐 맨날 목욕시키거든. 저 딸을. 맨날 빡빡 문대 그냥 얼굴을 하얗게 되라고. 그래서 다행히 하얘졌어. 자, 매일 목욕시켜주는 거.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게 지금 저 아이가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게 지금 몇 개 있어요? 몇 개 없어요. 그렇죠? 자, 우리 아이가 눈에 조금이라도 티클이 들어있으면 나는 그거를 빼줘야 되거든. 그렇지? 우리 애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코딱지 했으면 우리가 막 이렇게 집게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 숨, 숨 잘 못 쉬어갖고 뭐 이렇게 수, 쉬거든 애가. 그러면은 불쌍하잖아. 그래서 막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해주, 해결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목사님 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바라봤을 때 우리가 죄 때문에 그 끈적하고 그 더러운 죄 때문에 우리가 막 묻어있을 때 이거를 닦아주시기 원하지 않겠냐 이거예요. 응? 우리를 깨끗하게 하길 원하시지 않겠냐 이거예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예정하시고 택했다는 것을 궁극적인 이유 중에 한 가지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두 번째. 예, 넘어가세요. 예. 자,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전부터 택한 이유가 뭐예요? 빨간 글씨 은혜부터 읽어 있습니다. 시작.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온 이유가 뭐예요? 바로 빛과 소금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 그 빛과 소금의 삶을 여러분들이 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안 믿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지우야, 어? 쩔지?
아멘.
아멘. 그렇지. 어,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궁극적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궁극적인 두 번째 이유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이유, 이거하고 마무리 짓게요. 자, 세 번째 이유가 뭐냐? 마지막이니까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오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여러분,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영원전부터 여러분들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허, 여러분 한번 그 단어 한번 띄워주세요. 그 아들들이 되게 하겠다 할 때 아들 쪽에 보면은 히오데시아라는 이 단어인데, 아, 벌써부터 눈 감지 마, 눈 떠. 어려운 거 아니야, 괜찮아. 자, 이게 뭐냐면은 양자. 즉 양자가 뭐예요, 여러분들? 나의 진짜 애가 아니고 내 피는 다르지만 데리고 온 아이, 아들, 아들 실제로 내 아들 삼으려는 그 아들이 바로 양자잖아요. 양자를 삼으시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나라 문화랑요, 이때 당시 고대 로마의 문화는 조금 달라요. 그게 뭐냐면은 고대 로마의 그 문화 속에서 양자 삼은 건 뭐냐면요, 이, 이 친구가 어? 희주야, 너 잠깐 와봐. 자, 이 친구가 노예였어, 노예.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노예, 노예, 노예였어. 어, 밭 갈고, 뭐 화장실 청소하고, 어, 뭐, 이, 뭐 밥 해오고, 뭐 이런 친구였어. 그런데 이 친구를 내가 딸을 삼으려고 그래. 어? 그러면은 빚도 빚 한 희주가 한 십억 있어. 나한테 진 빚이. 어, 너 도대체 뭐 했어? 어? 십억 있어. 그런데 목사님이 만약에 이 희주를 얘를 내 양녀 삼겠다. 어? 이렇게 딱 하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모든 빚이 탕감돼. 십억 사라져 버려.
와우, 좋아 안 좋아? 좋지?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내가 죽으면은 나의 뭘 받겠어요? 재산. 오, 재산하니까 바로 눈 커지네. 어. 내 모든 것을 상속받아요. 상속권자가 되는 거예요. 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어. 이게 바로 양자예요. 양자. 양자의 고대 로마의 양자 개념이에요. 다르게 말하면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양자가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나 이런 것들의 빚에 대해서 탕감시켜 주는 거예요. 죄를 해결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어떤 상속자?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여러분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영원 전부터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번 이 말씀 한번 떠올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묵상해 줬으면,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내 인생을 한번 뒤돌아보면서 하, 영원 전부터, 태초 전부터 그 사랑이 큐피트 화살처럼 나에게 날, 날라와가지고 내 심장 가운데 꽂혔구나. 어? 그 영원한 사랑이 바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위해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나를 그 태초 전부터 나를 사랑하시고 부르셨구나라는 사실을 오늘 아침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사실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겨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